다 충격 좀 먹었나 보네.
아유, 아니, 너무 좋아.
뭐야?
자, 1진혁, 2진혁, 3진혁, 4진혁, 7진혁. 예. 자, 이제 하나하나 좀 얘기를 해볼까요, 진혁 씨?
자, 진짜.
일단,
아, 이거는 좀 지금 티저 만들 때 여기요.
예.
네, 여기요 할 때 당시에요.
여기요, 네.
할 때 당시 셀카입니다.
네.
셀카 처음 보죠, 이거?
네, 올려줘.
올려달라고?
올려줘. 예.
올려달라고?
올려줘.
생각해볼게. 하고.
올려줘요. 하트 누르게 올려주세요, 제발. 예.
네.
그럼 일진혁, 제.
쟤는 1진혁 땅.
성준이 때다, 성준이 때. 저 표정 혹시 지금 돼요? 자, 잠깐 카메라 한번 보세요. 너무나 사랑스럽다. 네. 아이고, 사랑스럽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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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진혁, 2진혁 봤고요. 자, 이제 3진혁 볼까요? 3진혁.
삼진혁,
3진혁, 3진혁.
삼진혁.
네. 저거는 어디 샵이에요, 저거? 네.
이게, 이거는 진짜 해명해드리고 싶었어요.
노년이야, 강남.
이건 진짜 할 말이 많아요.
예, 좀 들어보세요.
이거는 굵고 짧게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.
네.
이때 당시에 이게 1분 자기 PR 찍고 나서 거기 계신 샵 분들이 조금 올린 건데 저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 샵 분들이 아니에요, 여러분.
아, 아,
너무 고통스럽대요, 저희 샵 분이. 샵 누나가 너무 억울하대요.
아,
내가 맡았으면은 저건 아닌데 내가 맡아서 저렇게 됐으면 욕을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 안 맡았는데 욕 먹고 있으니까 너무 억울하대요.
와, 와, 아,
그래서 이번에 그 팬미팅 촬영할 때 진짜 악에 맞으셔서 하셨어요.
정말 멋있었어요, 근데.
네.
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. 깐진혁, 반깐진혁 얼마나 멋있는지 알고 있는데.
저 사진 보고 동국 대표님이 너 어디 선거 나가냐고.
정말 근데 신뢰가 가게 생기긴 했어요, 우리 삼진혁이. 예.
자꾸 눈이 간다고.
예.
너를 자꾸 투표하게 만드는 것 같다고.
맞아요, 맞아요. 예.
너 어디 선거 나가냐고. 대선 출마하냐고 계속 뭐라 그러셔가지고.
신뢰가 가득한 얼굴이긴 합니다. 예.
<laughs>
지금 저 표정을 이 착장으로 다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 예. 볼게요.
어디?
예, 여기로. 예. 야, 진짜 스타일리스트 언니 잘하신다. 예. 잘해요. 잘하는 언니예요. 이제, 와, 이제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두 발 뻗고 잘 수 있겠네요.
네.
그죠?
네.
예.
하늘 푸르셨을 거예요.
저기서 울부짖는다. 너무 좋아가지고. 예. 축하드립니다. 네. 박수 한번 주세요, 우리 스타일리스트 언니한테. 자, 이제 실험실 안경 얘기를 좀 해야 될 때입니다. 예. 우리 과학실 진혁이, 예, 사진혁, 예.
네.
투명 뿔테, 예.
근데 저거 의외로 많이 썼더라고요. 예. 또 뭐 누구 쓰셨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저거는 제가 오늘이 딱이야 때 Attention 활동 당시에 오늘이 딱이야 때 썼던 안경입니다. 제 컨셉이 저렇게 됐었죠. 네.
아, 오늘이 딱이었대.
저는 사실 컨셉을 거부하지 않는 타입이라서 곧이곧대로 받는 타입이라 네, 그래서 뭔가
아우, 예. 저게 너무 듣고 싶었습니다. 예.
아, 저 클로즈업 빼주세요. 빨리, 빨리 빼주세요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일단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저거 Blue Rose 당시에 머리가 짧았어요.
오?
머리가 짧았는데 그때 아유, 머리를 감고 내리면은 저렇게 돼요. 저렇게 된 네, 세팅을 안 하면 저렇게 되고 저런 상태에서 그 <laughs> 증명사진을 찍는데 이게 증명사진이 되게 도토리처럼 나와가지고
크루즈 머리 세팅을 안 하면. 맞아요.
사실 아빠가 저거 보고 너는 왜 그랬어? 그래가지고 너는 잘 나온 것도 많은데 하필 왜 그걸 썼어?
아버지가.
그래가지고 아빠 미안해. <laughs> 진짜 할 말이 없다 이거. 네, 아, 저 진짜 저렇게 찍혔어요. 저도 몰랐는데 저게 결과물이야.
아니, 근데
난 안 했겠어? 어? 내가 저걸로 고통받을지?
아니야. 근데 우리는 너무 사랑해요, 저 모습도. 그쵸, 여러분?
근데 한 가지 좀 뿌듯한 게 저걸로 저 사진이 프듀 개그 사진들 막 이렇게 올라올 때마다 저게 늘 1위 하더라고요.
예, 1등. 그리고 댓글에 저 사진 안 나오면 섭섭해요. 예.
저 움진혁도 있더라고요. 움진혁. 볼 때마다 저도 흠칫흠칫해요. <laughs> 그만 올려주세요. 움직여는 안 될 것 같아요. 눈이 막 움직여 얘가. 저 눈으로.
야, 우리 진혁 씨가 이렇게 여러분들의 활동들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. 네, 너무나 다정하고 빼밖에 모르는 바보 우리 진혁 씨. 자, 이제 1진혁부터 예, 17진혁까지 해명을 다 해주셨고요. 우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.
네.